네, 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 이윤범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아파트 언박싱 현장에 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고덕국제신도시 2단계 호반써밋 3차입니다. 호반이 고덕신도시에서 이제 벌써 세 번째 이제 아파트 현장을 이제 분양을 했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제 굉장한 경쟁률을 선보였어요. 123대 1인가 평균 경쟁률이 그렇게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고, 처음 분양 나올 때 이제 제가 그런 현장을 소개를 해드렸는데 벌써 이제 사전 점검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 뭐 친구들도 많이 제가 소개를 해줬고, 저희 친형도 <laughs> 여기 이제 청약을 넣어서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형 덕분에 초대를 받아서 이렇게 안에 내부와 이제 외부를 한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한번 나와봤고요. 오늘 일요일인데 날씨도 좋고 굉장히 선선한데 항상 이렇게 사전 점검 현장에 오면은 설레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새 아파트에 입주하시려고 이제 얼마나 <laughs> 들뜬 마음으로 보시겠습니까? 네, 이제 화면을 좀 이제 밖으로 전환을 해서 한번 내부 보시기 전에 외부 한번 돌면서 호반이 자랑하는 이 조경 어떻게 이제 설계가 됐고 한번 입지 분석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문주에서 올라오면은 바로 이렇게 어린이 놀이 시설이 보이는데, 이 호반 서밋이 1차도 그렇고 2차도 그렇고 이 문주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안에 이제 또 에버랜드 조경팀이 들어와서 굉장히 훌륭한 조경을 자랑하고 있는데, 이런 아파트 특유의 이제 구조물도 보이고요. 이거 pen name이 뭐였죠?
트리아츠.
트리아츠. 보통 이제 여기가 호반 1차, 2차, 3차라고 안 하고 그 뒤에 이제 pen name이 붙는데, 여기는 이제 호반써밋 트리아츠라고 합니다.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이제 잔디 광장이 펼쳐져 있고, 게스트하우스가 있네요. 자, 앞에 손님들 오면은 이제 게스트하우스 이용할 수 있게 돼 있고, 이 놀이터가 잘 돼 있어요. 지금 이제 사전 점검인데 어린이 물놀이터도 지금 가동을 해서 지금 물놀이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벌써부터 아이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이 놀이터 바닥도 이제 요즘에는 다 이렇게 우레탄으로 시공을 해서 기존에 있던 이렇게 뭐 모래바닥으로 안 하죠. 안전하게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하고 있고, 조경을 보면 이렇게 뭐 나무들이 많은데 뭐 소나무도 많고요. 굉장히 큰 그래도 이제 고급진 나무들로 식재를 좀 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제일 메인 이제 놀이터 공간인 것 같은데 이렇게 2층으로 설계를 했고, 저 뒤에는 이제 물놀이터와 아이들이 쉴 수 있는 공간까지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가 총 4개 타입이죠. A 타입, B 타입, C 타입까지가 이제 84 A 타입이고, 그 다음에 여기 100제곱 타입이 있어요. 39평 100제곱 타입이 있는데, 저희 형이 청약할 당시에 그때 이제 굉장한 경쟁률을 보일 거를 예상을 해서 제가 이제 84 C 타입을 그때 추천을 해줬지. 84 C 타입에 이제 당선이 돼서 지금 벌써 이제 사전 점검에 와 있고, 여기가 이제 공공택지인데 이제 분양가 이제 뭐 80% 미만이어서 기존에는 실거주 유예가 붙었어요. 실거주를 해야만 이제 갔는데, 최근에 이제 뭐 입법한 게 뭐 실거주를 없앤다 만다 하다가 3년간 이제 유예를 해줘서 이제 뭐 매도는 할 수 없지만 전월세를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좀 단지죠. 호반써밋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제 입지가 그래도 에듀타운 중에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가운데 메인 도로가 있는데, 이제 함박산 공원을 중심으로 한 함박산 라인들이 있고, 그 대로변 고덕대로를 건너면은 이제 에듀타운이라고 해서 국제학교와 그다음에 인근 학교들이 굉장히 밀접해 있고, 그 학교를 중심으로 이제 학원가들이 형성이 지금 많이 되고 있고, 뭐 펜싱 학원부터 해서 코딩 학원, 뭐 무용 학원, 보컬 학원, 뭐 당연히 영수는 당연하고요. 그런 학원들이 지금도 입점을 열심히 하고 있고, 이 단지의 무엇보다 장점은 초품화입니다. 그냥 초품화가 아니라 초등학교하고 이렇게 터 연결이 되어 있대요. 단지 내에서 뭐 도로를 안 건너고 도보로 이제 바로 그냥 초등학교가 연결이 되어 있고, 그 옆에 또 중학교가 있죠. 그 맞은편에는 이제 고등학교까지 있어서 초, 중, 고가 굉장히 인접해 있다. 이런 단지이기 때문에 상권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 상권은 이제 에듀타운 최고의 상권이기 때문에 애들 키우기 좋은 동네다. 뭐 이런 이제 고덕 신도시 내에서도 몇 안 되는, 네, 그런 이제 입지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기본적으로 저희 멀리 보이시나요? 이게 뭐 대기질 측정하는 게 단지마다 다 잘 돼 있어서 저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고, 다 아파트 색감 한번 보실까요? 저는 굉장히 이런 색감, 네, 투톤의 느낌 깔끔하죠. 여기가 총 703세대, 703세대고, 여기는 입주자 예정 협의회에서 뭐 이런 이제 푸드 트럭을 또 협찬해줘서 세대마다 음료를 주신다고 하네요. 여기 저희 형과 조카가 있고, 저희 뭐 부모님도 오셨고, 온 가족이 <laughs> 저희 형의 또 첫 이제 아파트 분양을 축하하는 의미에서 다들 총 출동을 하셨습니다. 사돈 어르신도 다 오셨고, 네. 여기가 이제 카페 테라스 같은 건데 이런 시설도 지금 잘 돼 있어요. 바닥도 보면은 이런 자갈과, 이거 자갈이라고 하나? 자갈 맞지? 호준이 인사 한번 해줘. 저희 형의 첫째 아들. 아직 뭐 부끄러워하는데. 이거 소나무죠?
여기는 이제 어린이 물놀이터. 애들이 벌써부터 이렇게 나와서 이제 다 같이 놀고 있고, 뒤에서는 이제 어른들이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공간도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한쪽에도 이제 놀이터가 있고, 여기는 짚라인이 있네요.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짚라인 설치되어 있는 놀이터. 그리고 지상에는 당연히 요즘에 차 없는 도로. 여기는 이제 차 앞에 이제 크레인 올라간 데가 학교죠. 초등학교 부지가 이제 단지 내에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도로 바로 길이 있다고 해요. 그 옆에는 바로 옆에는 또 중학교가 있고, 중학교 부지 내년 3월에 다 개교합니다. 네. 저 멀리까지는 안 가고 이제 한번 실내 보러 한번 가볼게요. 자, 이쪽 정문과 이제 후문이 두 군데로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또 이쪽에는 시립 어린이 이제 집이 들어오겠죠. 이거 어린이집이 바로 들어올 곳까지 다 조성이 돼 있어요. 그 근처는 아직 뭐 옆에도 아직 공사하고 있는 단지들이 많아가지고. 여긴가? 1567? 자, 여기 C타입인데 한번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1층 이제 공동 출입구입니다. 문이 열려 있네요. 자, 여기 우편함 입구에 들어와 있고, 일단 첫 들어온 인상은 굉장히 청소를 잘 해놨다, 반딱반딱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아, 여기 1층은 이제 세대가 들어와 있고, 저기 멀리 보이시는 저쪽 이제 건물인 데가 바로 상권이라 상권 이용하기 되게 유용하죠. 네, 엘리베이터를 탔고, 여기가 총 최고 층수가 원래 23층인데 여기는 지금 21층까지 돼 있어요. 보통 일반적으로 엘리베이터 보양지는 이제 입주하고 나서 한 두 달 정도 후에 웬만큼 이제 90% 정도 입주가 차면은 이 보양지는 다 뜯겠죠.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자, 14층이에요. 여기가 청약 넣을 때 보통 이제 가점제로 하신 분들이 최소 뭐 50점대 후반 이 정도는 돼야 커트라인 됐었고, 이제 고덕은 공공택지라서 이제 전국 청약이 가능했어요. 평택시민 30%, 경기도 20%, 전국 50% 이렇게 했고, 저희 형이 서울에 살았는데 그래도 특별공급으로 됐지. 신혼부부 특별공급으로 이제 그때 아기가 두 명 있어갖고 넣어서 C타입으로 전략으로 해서 됐어요. 됐는데 그리고 또 셋째를 낳아서 <laughs> 다자녀가 됐는데 좀 이제 그래서 제가 전략적으로 C타입을 했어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청소가 돼 있대요. 지금 밑에 보니까 여기 사전점검하는데 청소가 돼 있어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도 될 것 같고, 나 좌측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팬트리. 자, 84 C타입이에요. 자, 여기 팬트리 공간이 있고, 우측에는 신발장이겠죠. 신발장, 뭐 여느 아파트랑 뭐 똑같아요. 이제 바닥에는 이제 이렇게 띄엄시공 돼 있고요. 한쪽에도 돼 있고, 여기가 이제 다 포베이 이제 판상형 구조여가지고 다 정남향 배치로 되어 있고, 들어오자마자 이제 작은 방 이렇게 있고, 여기는 그게 애도 저게 없네.
장,
옷장이.
옵션 선택 안 했어.
아, 그 옵션이었구나. 여기는 이제 게스트 이제 욕실이라고 하죠. 보시면은 이렇게 변기까지 보여드릴 거고, 자, 한 번 더 들어오면은 복도형으로 돼서 또 이제 작은 방이 이제 나와 있겠죠. 자, 이게 더 작은 것 같은데 저 옆에보다. 옆에 장은 옵션이었는데 선택을 안 해서 이거 시스템 에어컨 다 한 거지? 여기는 이제 거실입니다. 거실을 보면은 이제 view는 뭐 살짝 저 앞에 동이 좀 막고 있는데, 14층에서 내려다보는 view, 그리고 아래에 이제 애들 아까 봤던 놀이터 같이 보이고 있고, 저 앞에가 사이로 보면은 이렇게 모아미래도 A50 블럭이 지금 짓고 있어요. 호반써밋 같은 경우가 여기가 다 이제 선분양을 좀 했어요. 일부 세대 선분양을 해서 그때 경쟁률을 굉장히 많이 이뤘었고, 21년도 후반에 했었나? 22년 아마 후반쯤에 했던 것 같고, 23년에 또 이제 정분양을 했고요. 그때 두 번 다 엄청난 경쟁률을 기록을 했고, 올해 7월부터 이제 입주를 해요. 올해 7월부터 입주해서 제가 5월 달이니까 한 두 달 전에 사전점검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미리 아파트 언박싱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게 세탁실이죠. 세탁실이고, 세탁실을 굉장히 넓네요, C타입이. 자, 저기 보면은 이제 LH 현장도 지금 건설하고 있는 데도 보이고, 저 멀리 이제 고덕 어울림 현장도 보이고 있고요. 여기가 세탁실, 그리고 주방. 아, 이 C타입이 제일 아쉬운 게 이제 사실 여기 주방에 창이 없어가지고 좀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 이게 좀 아쉽긴 한데, A타입하고 이제 뭐 B타입은 다 있어요. 그리고 거실 공간이고, 냉장고장 앞에 또 팬트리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 팬트리 굉장히 넓다. 이거 활용도가 굉장히 있을 것 같죠? 냉장고장 앞에 있는 팬트리. 자, 이제 안방 볼게요. 이거 월 패드 하시기 전에 아트 월 부분에 월 패드. 그리고 안방, 안방에도 이제 안방 창은 또 시원하게 나 있고, 베란다가 있고, 한쪽에는 이제 대피 공간 있겠죠. 안방 베란다에 대피 공간 있고요. 여기도 이제 안방의 모습. 이제 침대 놓고 위에 침대 이제 머리맡에 창이 있고, 자, 이제 안방의 부부 욕실이에요.
파티션으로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이제 변기까지 되어 있고요. 색감이 좀 좋은데요? 화장대가 이 불이, 화장대가 좋지 않아요? 이거 보면은 이제 터치식으로 조명, 터치식이죠 이거? 이렇게 바뀌는 거. 의자만 갖다 놓으면 바로 사용할 수 있고, 드레스룸이 되게 팬트리형으로 이렇게 돼 있고, 창이 또 있어요. 드레스룸에도 창이 있어서 밖에 통풍, 통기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안방의 모습까지 다 봤고요. 저희가 C타입은 보여드렸고, 이제 A타입과 B타입도 아마 이제 비슷한 형태인데 뭐 조금씩 이제 아마 디테일이 조금씩 다를 거예요. 그런 부분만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고, 저희 형이 사실 지금 이제 서울에 살고 계셔가지고 당장에 이제 입주는 못 하시고 추후에 입주하실 건데, 이거는 이제 월세를 놓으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잘 아시는 소장님 거 월세를 지금 내놨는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저희도 또 연결을 해드릴게요. 네. 잠깐 겸사겸사 인사도 드릴 겸 저희 지하 주차장에 와가지고 지하 주차장 모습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지하 공동 출입구 우드톤으로 되어 있네요. 깔끔하게 이렇게 1567동 3, 4라인 되어 있고, 여기 안에 내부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계단실의 모습도 한번 볼까요? 네, 계단실도 이렇게 무늬코트로 되어 있어서 쭉 올라갈 수 있게요.